안녕하십니까? 건강체조 교실을 함께 하게 된 정희정입니다. 자, 오늘의 운동은 치매 예방 체조 손협응 운동입니다. 오늘 운동은 앉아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의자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체조 효과는 자, 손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 다양한 신체 기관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박수를 치면 뇌에 자극을 주면서 치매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오늘을 저와 함께 음악에 맞추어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운동하는 동안 궁금한 사항 있으면 바로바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의자가 있으면 의자에 앉아서 엉덩이를 의자 등받이에 대고 앉습니다. 복부에 긴장감을 주시고 척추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어깨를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자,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 저와 함께 동작 설명을 들은 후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네 가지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무릎 두 번 박수치기. 두 번째 동작은 주먹 펴기와 번갈아 가며 펴기 동작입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어깨, 팔 두드리기와 박수치기. 자, 네 번째는 건강 박수치기입니다. 자, 일 번 동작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자, 양손 무릎 두 번, 하나, 둘, 박수 두 번. 양손을 가슴 앞에 두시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 동작을 네 번 반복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잘하셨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번 동작은 주먹 펴기와 번갈아 가며 펴기 동작입니다. 양손을 주먹을 살짝 쥐은 상태에서 팔꿈치는 가슴 쪽으로 당겨 놓습니다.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쫙 펴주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반복적으로 다시 한번 주먹 쥐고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주십니다. 팔을 쭉 편 상태에서 손가락을 펴주겠습니다.
자, 번갈아 가면서 할 때는 오른손은 주먹 쥐고 가슴 앞으로 당겨주시고 왼손은 그대로 펴놓습니다. 자, 반대 왼손은 주먹 쥐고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오른손은 팔 펴서 손가락도 펴줍니다. 이와 같이 한 번 더 반복, 한 번 더. 자, 반대쪽도. 자, 이 동작을 처음부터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번갈아 가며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번갈아 가며 하나, 둘, 셋, 넷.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번과 이 번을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번 하나, 둘, 셋. 자, 번갈아 가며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번갈아 가며 하나, 둘, 셋, 넷. 자, 잘하셨고요. 다음은 세 번째 동작 설명하겠습니다. 어깨, 팔 두드리기와 어깨 돌리기 동작입니다. 자, 오른손을 쭉 앞으로 뻗어준 상태에서 왼손은 가볍게 주먹을 쥐어줍니다. 가볍게 어깨, 팔 두드려주시고 박수 한번. 자, 반대쪽 왼손을 앞으로 쭉 뻗어준 상태에서 오른손 주먹을 살짝 쥐고 어깨, 팔 두드리고 박수 한번. 자, 다음은 양손을 어깨에 살짝 올려놓습니다. 팔꿈치를 이용하여 크게 원을 그려주겠습니다. 바깥으로 두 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으로도 두 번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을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반대 둘, 둘, 셋, 박수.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뒤에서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잘하셨고요. 처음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동작을 연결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자, 이 번 동작 주먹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갈아. 하나, 둘, 셋, 넷. 쭉쭉 펴주시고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번갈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 번. 어깨 두드리고 박수. 어깨 두드리고 박수. 어깨 돌리기. 다시 한번 셋, 넷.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이번에 바깥에서 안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건강 박수치기 동작입니다. 자, 손바닥 박수, 손끝을 위로 세우고 손바닥끼리 마주봅니다. 이 손바닥치기 동작은 혈액순환과 손발 저림 완화에 좋은 박수치기 동작입니다. 팔 회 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는요. 주먹을 살짝 쥐어서 주먹 박수. 주먹 박수는 만성 두통, 어깨 통증 예방에 좋은 박수치기입니다. 팔 회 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손끝 박수. 손끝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손끝끼리 박수를 칠 건데요. 손끝 박수는 중풍과 치매 예방에 좋은 박수입니다. 팔 회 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네 번째 손목 박수. 손목 박수는 V자를 만들어서 손목끼리 부딪히는 박수. 이 박수는 생식기 기능 향상에 좋은 박수치기입니다. 팔 회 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을 사 회씩 반복하겠습니다. 첫 번째 손바닥 박수치기 시작. 하나, 둘, 셋. 두 번째 주먹 박수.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 손끝 박수. 하나, 둘, 셋. 마지막 손목 박수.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은 주먹 가위보 박수입니다. 양손 주먹 쥐고 주먹.
가위, 보. 자, 한 번 더 주먹, 가위, 보, 박수. 자, 사 번 건강 박수치기 동작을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먹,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끝 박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목 박수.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 회씩. 하나, 둘, 주먹 박수. 둘, 둘, 손끝 박수. 셋, 둘, 손목 박수. 넷, 둘, 가위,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 보, 박수. 주먹, 가위, 보, 박수. 자, 사 번까지 설명드렸고요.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동작을 연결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힘차고 신나게 따라해 주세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흔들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자, 이 번 동작 주먹 펴고 하나, 둘, 셋. 자, 번갈아 가면서 다섯, 여섯, 일곱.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번갈아 다섯, 여섯, 일곱. 자, 삼 번. 하나, 둘, 셋. 박수. 반대도 박수. 어깨 돌리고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박수. 하나, 둘, 셋. 자, 어깨 뒤에서 앞으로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건강 박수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먹 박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끝 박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목 박수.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씩. 하나, 둘, 주먹 박수. 둘, 둘, 손끝 박수. 셋, 둘, 셋, 넷. 손목 박수. 주먹, 가위, 보, 박수. 주먹, 가위, 보, 박수. 아, 이 네 가지 동작을 정말 잘 따라 하셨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장윤정, 남진, 네, 당신이 좋아라는 노래에 맞추어서 배운 체조 동작을 신나게 해보겠습니다.
자, 가운데로 제가 이동하겠습니다. 자, 무리하지 않게 즐겁고 신나게 따라해 주세요. 자, 일 번 동작 갑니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이 번 동작. 주먹, 쫙. 주먹, 펴고, 번갈아. 자, 한 번 더. 주먹, 쫙. 주먹, 쫙. 번갈아 가면서. 자, 삼 번 어깨 두드리기. 하나, 둘, 셋, 박수. 자, 어깨 돌리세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박수. 자, 뒤에서 앞으로. 자, 건강 박수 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먹 박수. 손끝. 자, 손목 박수. 자, 네 번씩 시작. 하나, 둘, 주먹. 손끝. 손목. 자, 주먹, 가위, 보, 박수. 주먹, 가위, 보, 박수. 처음부터. 자, 신나게 흔들어 주세요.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이 번. 하나, 쭉, 둘, 쭉. 자, 번갈아 가면서 한 번 더 쭉 펴주시고 번갈아 하나, 둘, 셋. 어깨 두드리기. 하나, 둘, 박수. 자, 어깨 돌리세요. 자, 한 번 더. 박수. 뒤에서 앞으로. 건강 박수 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먹 박수. 손끝. 자, 손목. 네 번씩. 하나, 둘, 주먹. 손끝. 자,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 보, 박수, 주먹, 가위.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먹 박수. 자, 손끝.
자, 손목 노래도 같이 부르면서 신나게 셋, 넷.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손끝. 자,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 보, 박수, 주먹, 가위, 보. 자, 처음부터 마무리. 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